버추얼 데스크탑 일 점 육 점 영 베타 버전 설치 강좌로 돌아왔습니다.
카닉의 정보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안녕하세요. 친절한 니게 채널 카닉입니다. 지난 영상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번에는 버추얼 데스크탑 일 점 육 점 영 베타 버전 설치 강좌로 돌아왔습니다. 상당히 간단하고 어렵지 않기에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영상을 보시기 전에 버추얼 데스크탑 설치 강좌와 최적화 강좌를 보지 않으셨다면 보고 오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여기 오른쪽 위를 클릭해주세요.
영상 설명란에 링크를 올려두었습니다. 링크에 들어가시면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 여기서 Here 링크를 클릭하시고 버추얼 데스크탑 프로그램을 다운받으신 다음에 하단에서 버추얼 데스크탑 에이피케이 파일을 다운받아 주시면 됩니다. 전부 다 다운로드를 하셨나요? 다 다운받으셨으면 버추얼 데스크탑 이엑스이 파일은 그대로 피씨에 설치해둔 후 그 다음 사이드 퀘스트를 실행시켜 주시고 에이피케이 파일을 이 아이콘에 drag and drop을 해주시면 됩니다. 설치가 끝났습니다. 매우 간단하죠?
그럼 여기까지 친절한 니게 채널 카닉이었습니다. 어, 매번 유바하고 끝나니까 뭔가 아쉽더라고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고 그럼 유바.